전국적으로 노년층들의 채무가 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은퇴를 늦추거나 은퇴를 해도 각종 빚으로 인해서 은퇴 생활이 편치 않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은퇴와 채무 관계를 이삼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노년층의 채무가 늘어남에 따라 적합한 시기에 은퇴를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노년층이 채무 중 가장 많은 부분은 주택융자, 크레딧 카드, 학자금 융자 등이었습니다. 소비자 금융보호국에 따르면 노년층 주택 소유자 평균 모기지 채무는 지난 이천일 년과 비교해 십 년 동안 사만 삼천삼백 달러에서 칠만 구천 달러로 팔십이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크레딧 카드 빚의 경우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 사이의 연령층이 지난 이천십 년 평균 육천 달러였는데 이는 지난 십 년 전과 비교해 세 배 정도 증가한 수치입니다.
정말 돌아가시는 날까지 한 달에 어느 정도의 은퇴 버짓을 정말 상담해 보시고 정해 놓으신 후에 그 은퇴 버짓이 은퇴 후에 정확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준비가 철저하게 돼야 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아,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주택융자가 채무 가운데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은퇴가 가까워 왔을 때 집을 pay off 시켜야 할지 결정은 신중하게 해야 합니다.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와 같이 은퇴연금이 있거나 증권, 비즈니스 등 투자를 했을 경우 주택융자가 있다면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pay off 시키는 것을 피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오랫동안 모기지 payment를 해왔다면 낮은 이자의 원금을 갚아나가는 형식이기 때문에 pay off를 꼭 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반면 은퇴를 앞둔 연령층이 주택 모기지 pay off를 시켜야 할 상황은 월소득이 적지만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 많이 있을 경우 등입니다. 하지만 만약 주택을 pay off 시킨 뒤 home equity loan을 뽑을 경우 높은 이자가 적용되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담은 필수입니다.
특히 한국 분들이 어, 실수한 부분 중에 하나는 어, 자산을 많이 늘리는 일을 많이 하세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뭐 가게라든지 그런 쪽으로 많이 어, 축적은 하시는데 막상 은퇴가 돼서는 자기 들어오는 인컴이 어, 개런티 되지 않기 때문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른 은퇴를 위해 막연하고 무리하게 계획을 세우기보다는 자신의 소득에 맞는 소비와 꾸준한 저축, 그리고 체계적인 은퇴 계획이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전문가들은 덧붙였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